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시편 삼십구 편입니다. 시편 삼십구 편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다 같이 시편 삼십구 편 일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을 <clears throat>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라 하였도다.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하도다. 내 마음이 내 속에 뜨거워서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불이 붙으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야훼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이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헛사뿐이니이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지 알지 못하나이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나를 모든 죄에서 건지시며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내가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함은 주께서 이를 행하신 까닭이니이다. 주의 징벌을 나에게서 옮기소서. 주의 손이 치심으로 내가 쇠망하였나이다. 주께서 죄악을 책망하사 사람을 징계하실 때에 그 영화를 좀먹음같이 소멸하게 하시니 참으로 인생이란 모두 헛될 뿐이니이다. 야훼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아멘. 이 말씀 중심으로 눈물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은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 위대한 인물 그러면 머릿속에 그냥 떠오르죠. 다윗, 다윗. 물론 더 더듬어 올라가면 아브라함.
노아, 에녹 등등 여러 가지 인물들이 나오잖아요. 또 선지자들도 그냥 뭐 머릿속에 돌지요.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 능력의 선지자 엘리야 <clears throat> 등등 여러 가지 인물들이 머릿속에 떠오르죠. 근데 오늘 지은 이 시는 사람은 다윗입니다. 이 다윗 그러면은 용맹스러운 부분도 있지만 믿음의 일꾼이고, 또 하나는 뭐죠? 눈물이 많죠. 다윗은 정말로 눈물이 많은 사나이입니다. 이 경상도에 태어났다면은 그냥 경상도의 그 문화가 그렇습니다. 사나이 자식이, 예? 사나이가 무슨 눈물이 그렇게 많았냐, 근데 울보 이러면서 그냥 놀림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근데 다윗은 용맹스러우면서도 잘 웁니다. 곳곳에 눈물이 배어 있어요. 그만큼 감성이 이렇게 풍부하다는 거지요. 오늘 <clears throat> 눈물을 흘리며 부르짖는 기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십이 절 한번 보고 갈까요? 삼십구 편 십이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야훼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눈물, 눈물을 흘릴 때에, 그죠? 눈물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소서. 눈물로 부르짖었다는 거잖아요. 눈물로. 언제 눈물로 부르짖죠? 정말 막막할 때, 그죠? 물론 감동이 되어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감격의 눈물이 있을 때 있고, 그건 말고 정말로 막막할 때, 이거 어찌할 바를 몰라 막 통곡할 때 있지 않습니까? 답답한 상황 속에서 부르짖는 기도, 그게 이제 눈물의 기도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지요. 오늘 지금 다윗이 그런 기도를 합니다. 내가 눈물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옵소서. 무엇을 위해서 다윗은 눈물을 위해 기도한다고 오늘 시편 삼십구 편에서 읊조리고 있나요? 첫째로, 내 혀로 범죄하지 않겠습니다. 내 혀로 범죄하지 말게 하소서.
왜 여러 가지 이야기 중에 범죄 사건 중에 이 말하는 것, 혀에 대해서 얘기할까요? 성경은 이 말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그리고 그 말씀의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이 주신 그런 창조적인 말이 있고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왜곡되면은, 말이 잘못되면은 어마어마한 파괴력이 있는 거지요. 그래서 말에는 두 가지 능력이 있어요. 창조력이 있는 것 반면에 파괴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로 짓는 죄에 대해서 아주 엄격하게 다룹니다. 성경은 여러 죄 중에서 말로 짓는 것, 이게 너무나도 심각하다는 거죠. 다윗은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어떤 분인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눈물로 부르짖으며 부르 기도하는 내용이 내 혀로 죄를 범치 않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는 권면이 그거 아니겠어요? 예, 혀로 죄를 범치 말라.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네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하였도다. 혀로 범죄하지 않도록 조심하겠다는 부르짖음이잖아요. 악인이 앞에 있을 때에도 입에 재갈을 물린 것처럼 침묵하겠다는. 그러나 고난을 통해 가지고 이제 삶의 스타일을 바꾸겠습니다. 이거 아니겠어요? 얼음 있으니까 지나가면 끝났다가 아니라 이게 지나가고 나서도 나의 삶은 정말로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는 자의 삶이 되겠습니다. 이거지요. 코로나십구 어려운 상황을 지난 이때에 빨리 지나가라, 이걸로만 이렇게 우리가 기도하면서 벗어나려고 할 것이 아니라 깊이 생각하면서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 되는 거죠. 자신을 돌아보고 내가 잘못된 습관으로 짓는 죄가 무언지를 살펴보는 겁니다. 그걸 하나씩 하나씩 끊어내는 거죠. 잠잠히 있을 때 그걸 알 수 있잖아요. 분주하게 움직이면은 모릅니다. 하나님의 음성 듣기도 힘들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도 깊이 있게 체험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아름다운 이 세계, 이 꽃꽂이 보세요. 아름답잖아요, 꽃이. 이건 여러분들이 깊이 이렇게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창조의 솜씨를 묵상을 할 때에 하나님의 귀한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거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이렇게 만날 수 있습니다.
매 순간 하나님께 죄를 범치 않겠다고 기도하는 중에 특별히 인간관계 속에서 또 내 자신에 대해서 할 수 있는 것, 혀, 이 내 삶을 지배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배하는 이 혀를 통하여서 죄를 범치 않겠습니다. 그런 자 되게 하소서 호소합니다. 부르짖는 거죠. 이 절 볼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하도다. 그러나 선한 말조차 입에서 한마디도 나오지 않게끔 침묵을 지켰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여기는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인간의 말은 멈춘다는 거죠. 인간의 말이 멈춰지면 뭐 어떤 말이 들릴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잖아요. 물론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악한 영들의 말로 지배를 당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죠. 하나님의 음성 듣는 걸 어떻게 들으라고 그랬죠? 말씀을 읽으세요. 말씀을 읽어야 하나님 어떤 분인지 알고 하나님의 음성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군지 아시나요? 예수님을 잘 알기 위해서는요, 복음서를 날마다 이렇게 묵상하셔야 돼요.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 일대기가 쭉 기록되어 있잖아요. 어떻게 사셨고, 어떻게 사역을 하셨고, 어떻게 기도하셨고, 어떻게 사람과의 관계를 맺으셨고, 그것은 예수님을 닮아가려면 복음서를 읽으셔야 돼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복음서를 읽는 습관을 자꾸 들리세요. 그러면 예수님의 일생을 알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말씀을 읽어야 하나님 어떤 분인지를 아는 거죠. 나는 선한 말조차도 멈춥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음성 듣겠습니다. 하나님께 내 마음을 집중합니다. 이거잖아요. 전적으로 하나님께 집중하는 삶이죠. 이 훈련하셔야 돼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 훈련을 하게 되면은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되고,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되면은 현세의 문제에 대해서 잘 분별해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눈물로 부르짖으면서 혀로 짓는 죄를 범치 않게 하소서 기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어, 향하여 가기 가는 과정 중에 광야 생활했잖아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기 얼마나 힘들겠어요. 이백만 명이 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가기 너무 힘들지 않겠어요? 여기서 이 말하고 저기서 저 말하고 막 애굽으로 그냥 가자 그러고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이게 뭐냐라고 막 생떼를 부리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불평불만이 많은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면은 이럴 수 있냐 막 이러면서 너무 그냥 괴로우니까 이 모세가 하나님 앞에 와서 하소연하잖아요. 하나님 날 죽여주소서. 도저히 이, 이 사람들 못 이끌고 가겠습니다.
내가 낳은 자도 아닌데 하나님이 이끄신 분인데 하나님이 다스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뭐라고 그럽니까? 그래, 너는 빠져. 내가 할게. 일꾼들을 세우면서 너 혼자서 일하지 마라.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맹세하면서 내가 이야기하는데 전해라. 백성들이 무슨 말을 하든지 내 귀에 들리는 대로 내가 다 해줄게. 어마어마한 말씀을 선포하셨어요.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그 말씀이 있잖아요. 내 귀에 들리는 대로 다 해주마. 죽여달라고 그러면 죽여주겠고, 살려달라면 살려주겠고, 복을 달라면 복을 주겠고, 안 된다 그러면 안 되는 일이 일어날 것이고, 된다 그러면 되는 일이 일어날 것이고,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말하라는 거죠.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에서도 예수님이 그러죠. 너희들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마지막 날에 이에 대해서 내가 신문하리라. 엄청난 말씀을 하신 거죠. 예, 순간순간 하는 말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는 거죠. 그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다윗은 그것을 이었고 눈물로 부르짖습니다. 그렇게 오늘 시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뭘까요? 두 번째는 나의 종말이 있음을 알게 하소서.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개인의 종말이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중세 시대 때에 수도사들은 훈련시키면서 외쳤던 구호가 있다고 그랬죠. 라틴어로 memento mori. Memento라는 것은 죽음, 아니 기억하시오. 모리는 죽음을, 죽음을 기억하시오. 날마다 인생 끝날 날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죽는 걸 아는데 왜 자꾸 그것을 해가지고 비관하게 만듭니까? 부정적인 생각을 갖게 만듭니까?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을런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인생 끝을 알아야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삶의 의미를 깨닫고 살아갈 수 있어요. 어차피 끝나는 인생이에요. 근데 끝나는 걸 끝나는 게 아니라 끝난 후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주님 앞에 가서 우리는 신문을 받아야 합니다. 총결산을 내야 돼요. 그날을 바라보면서 오늘 여기서 사는 거지요. 어떻게 살 겁니까? 사명을 가지고 살아야죠. 힘들어서 안 되고, 어려워서 안 되고, 능력이 없어서 안 되고, 가진 게 없어서 안 되고, 주위에 사람이 없어서 안 되고. 이것은 우리가 환경을 바라보고 말할 뿐이지 하나님이 이런 환경 속에 있다는 걸 알고 계신데도 불구하고 살게 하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야 되잖아요. 봐야 되죠. 하나님 음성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힘들다고 주저앉고 잘 된다고 나가고 그런 거 아니에요. 기도하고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그게 마음을 집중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 일을 하면 돼요. 결과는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거죠. 하나님 손에 맡기면서 가야 됩니다.
그러면서 늘 우리의 삶을 가꾸는 거 아니겠어요? 음성이 민감하게 되고. 그러니까 우리 깨달을 것은 뭡니까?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이 세상이 영원토록 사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늘 끝이 있음을 보라는 거죠. 잘 죽어야 된다는 거 아니겠어요? 늘 제가 말씀드렸듯이 잘 죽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잘 사셔야 돼요. 잘 살아야 마지막 날에 잘 죽, 잘 죽노라 외칠 수 있습니다. 바울이 그랬죠. 나는 달려갈 길을 다 갔노라. 아, 인생 끝날 때 이런 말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그렇게 살려면은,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되죠? 하루하루 잘 사셔야 돼요. 그럼 잘 사는 게 뭡니까? 그 질문해야 되잖아요. 잘 산다는 것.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죠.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가지고 그것을 깨닫고 그 사명을 이루는 삶이 잘 사는 삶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 뜻을 찾아서 뜻대로 사는 겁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죠. 그래서 나중에 마지막 날 한 주님을 만났을 때 잘했다 칭찬 듣는 거 아니겠어요? 그거예요. 잘 죽읍시다 이 말은 잘 삽시다입니다. 잘 살아야 돼요. 잘 사는데 집중하세요. 그러려면은 네, 늘 말씀에 집중해야 되죠. 오늘 말씀에서 뭐라고 그럽니까? 시편 삼십구 편 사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야훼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끝이 있음을 알라는 거죠. 그러니까 끝 이후에 있을 것을 날마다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소서. 내가 잘나서 사는 것도 아니고 내가 힘이 있어서 멋지게 사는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는 거죠. 하나님이 생명 안 주면 누가 여기에서 잘 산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유한한 인생은 끝나는 거예요. 영원한 하나님을 만날 때에 유한 속에서 찾아오는 공허와 이 답답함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시편 삼십구 편 오 절 볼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시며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그러죠? 뭐 영원토록 살겠다고 몸부림쳤던 왕들도 다 때가 되면 가는 거예요. 아무리 잘 먹고 잘 살아도, 아무리 높은 자리 가도, 아무리 돈 많이 있어도 다 놓고 갑니다. 그럴 때에 외쳐야죠. 나는 달려갈 길을 다 갔노라.
이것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잘났다고 나대지 말라는 거지요. 다윗은 자기가 서 있는 위치에서 정말로 군림할 수 있지만은 그 내려놓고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것도 눈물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 안에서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힘들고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자꾸 하나님이 나에게 생명을 주시고 나에게 하실 일이 있다는 것을 자꾸 생각하셔야 돼요. 내 자신의 연약함을 깨달아야 하나님 앞에 집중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것은 내가 누군지를 아는 데서부터 출발합니다. 나는 정말로 연약하다. 이게 그냥 이렇게 넋두리를 외치는 소리가 아니라요, 정말로 내 실존 속에서 그렇게 깨닫고 고백하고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는 겁니다. 사도 바울도 그렇게 능력 있는 사역을 하면서도 자기 몸에 가시가 있어서, 그 가시가 뭔지 구체적으로 성경에 말하진 않아요. 여러 추측을 하는 거지요. 뭐 안질이 있었지 않느냐, 아니면 간질이 있었지 않느냐, 아니면 등이 구워서 이렇게 몸이 이상이 있었지 않느냐 등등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그것은 그냥 추측일 뿐이지 기록은 없습니다. 그건 가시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얼마나 기도합니까? 몸부림치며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네 은혜는 족하다. 그 말을 듣자마자 그 자리에 멈춥니다. 왜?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 은혜가 너무 큰 것을 잊어버리고 내가 잘났다고 교만할까 봐 하나님이 가시를 주셨다 그러거든요. 저와 여러분 삶에 그런 가시 같은 게 있을 수 있어요. 연약함이. 그것 때문에 너무 낙심하지 마세요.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어떻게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붙드니까요. 내가 약함을, 약하다는 사실을 알 때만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붙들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울은 어떻게 말하는지 한번 볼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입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육체의 가시로 고통받고 있는 이 사도 바울이 그렇게 몸부림치면서 기도했는데도 하나님이 족하다. 안고 가라는 거죠. 안고 가야 될 부분이 있잖아요, 여러분. 육체에. 그것 때문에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그냥 하나님께 맡기고 믿고 따라가는 거예요. 한 걸음 한 걸음 가다 보면은 오히려 내가 내 육체의 가시 같은 거, 연약함이 있다는 그것 때문에 나를 망가뜨릴 것 같은데 오히려 그것 때문에 사는 거지요.
그런 은혜가 있습니다. 자기 연한을 알고 약함을 알 때 하나님 앞에 매달릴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약해서 나는 못합니다. 주저앉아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마지막으로 다윗은 어떻게 눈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나요? 예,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권면하는 거죠. 재물은 사라집니다. 세상살이에 재물이 없이 어떻게 삽니까? 중요해요. 중요하는데 영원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사용할 도구예요. 그런데 이 사용해야 할 도구를 우상처럼 섬겨서는 안 됩니다. 돈이면 다 되는 세상에서 재물을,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마라. 이게 참 마음에 와닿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나 몸부림치셔야 합니다. 정말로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아야 돼요. 근데 우리는 자꾸 끌리거든요. 돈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돈, 돈 그러잖아요. 어, 정말 온 세상이 돈, 돈, 돈이에요. 돈이면 다 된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돈에 막 돌고 있어요, 사람들이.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돈에 마음 뺏기지 마라. 다스리라는 거죠. 다스리라. 이 얘기를 합니다. 다윗도 그렇게 살겠다고 부르짖는 거예요. 말씀 보시겠습니다. 육 절이에요. 삼십구 편 육 절 읽습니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아나 누가 거둘지 알지 못하나이다. 막 분주하게 세상 살고 막 돈 벌으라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지만은 결국은 무엇을 위해서 사는 것인지 알지 못하면은 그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죠. 허상이라는 겁니다. 우리 열심히 일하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세상입니다. 열심히 일하셔야 돼요. 무엇 때문에 일하십니까? 그건 늘 질문하셔야죠. 예, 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시면서 하는 일을 감당할 때 의미 있는 거 아니겠어요? 지극히 작은 것이라도 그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담겨 있다는 사실을 알 때에 지극히 작은 일들을 아무렇게나 하지 않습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도 충성을 다하거든요. 그게 쌓이잖아요. 그죠? 우리 인생은 사소한 일들이 쌓여서 인생으로 역사를 만들잖아요. 인생의 역사를 만들어 가지요. 사소한 일을 우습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큰 일은 목숨 바쳐서 달려드는데 사소한 일들은 그냥 아무렇지 않게끔 내 던져버린 것들이 있어요. 근데 아셔야 돼요. 인생은 사소한 것들이 쌓여서 만들어진다는 것. 그러니까 사소한 것들을 그냥 아무렇지 않게 내 던져버리면 인생이 아무렇지도 않은 인생이 되어버립니다.
요새는 그래서 이 사소한 것에 대한 행복을 느낀다 그러잖아요. 그죠? 예. 그런 얘기들을 요새 많이 유행처럼 이야기합니다. 공기 마시면서, 좋은 햇빛 쬐면서, 삼라만상이 지금 막 이게 생명이 막 살아나는 모습을 보면서 이 속에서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체험할 수 있잖아요. 한번 이 바깥에 나와서 한번 보세요. 그리고 집에만 계시지 말고 이제 교회 나가 보세요. 교회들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하나님이 얼마나 이렇게 멋지게 만드시는지 보셔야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만져주시는 그 은혜를 체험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순간 순간. 그래서 하나님 창조물을 통해서 하나님 은혜를 사모하는 겁니다. 시편 삼십구 편 칠 절 보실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나의 소망은 주님께 있는 거예요. 재물의 소망이 있는 게 아니고 주님이 내 인생의 소망입니다. 자꾸 가야 돼요. 돈 많은 사람들도 다 놓고 인생 끝나고, 그죠? 명예가 있는 그 높은 자리에 올라갔던 사람들도 다 연한이 되니까 다 인생 마치고 다 갔잖아요. 그럼요. 이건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의 소망은 어디에 둬야 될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문제보다도 크신 분, 우리를 괴롭히는 악한 영들보다도 강하신 분, 그분께 마음을 집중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분 안에 다 있는 거거든요. 그분 안에는 샬롬, 행복이 있고 평화가 있고 기쁨이 있고 돈도 있고 즐거움도 있고 놀이도 있고 다 가지고 계시는데 왜 그분을 이렇게 무시하고 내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우리 인간의 한계고 연약함이죠. 기억합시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눈물로 부르짖는 것, 오늘 이 세 가지로 축약할 수 있습니다. 아, 혀로 범죄하지 말자. 나의 종말이 있음을 깨닫고 나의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을 신뢰하자. 없어질 재물에 소망을 두고 인생 전부를 빼앗기지 말자. 하나님을 바라보자. 그러면 하나님이 재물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의로운 삶도 허락해 주신다. 이런 소망을 갖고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소망이, 그러한 확신이 저와 여러분 삶에 넘쳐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문제 있을 때 눈물로 부르짖는데 그럴 때마다 다윗처럼 죄를 범치 않도록 부르짖게 하시고 특별히 혀로 범죄하는 자 되지 않도록 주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우리 인생의 종말이 있음을 알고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매달린 일꾼 되게 도와주시며 돈이 필요하지만은 돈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 그냥 습관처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복을 받아서 재물을 가지고 살아가는 믿음의 일꾼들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에 감사하여 예물 드립니다. 예물 드린 손길 기억하여 주시고 앞날에 형통한 복이 넘쳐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이 주인이십니다 고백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일꾼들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